두 번째로는 이 사업의 재개발 사업인데 그 목적에 따라서 주로 재개발 사업의 대상은 단독주택이나 뭐 이런 것이 주요 대상이긴 합니다만은, 이 사업장은 여러분도 잘 보시다시피 이 도면을 한번 보시면 뒤에가 산이에요. 산자락에 깔려있어 아주 상당히 조용하면서 아늑한 임산 매수의 그런 형상이기는 한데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보니까 대부분이. 이 사업을 하려고 하면은 정비계획을 통해서 종상향이 이루어지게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당연히 공동주택이 아파트가 많지는 않습니다만 아파트가 한 동이 있고, 그 다음에 대부분이 다세대나 연립주택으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거의 한 70% 정도가. 그래서 향후에 단독주택하고 공동주택의 감정평가 부분을 어떻게 잘 정리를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가 사실은 주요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만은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여러와 같은 희망에 의해 잘 정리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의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데요. 이 세 번째의 부분은 지금 이 사업장이 추진위원회 구성을 위한 추진준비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사업 설명회를 가지고 있고요. 오늘 제가 참여한 곳은 정비사업 추진준비위원회의 사업 설명회입니다. 그 외에도 지정개발자 추진을 위한 위원회가 또 구성이 돼서 서로 먼저 사업을 진행해 나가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을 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업 시행자가 누가 될 것이냐에 따라서 서로 사업의 진로가 바뀌게 됩니다만은, 여러분들 구역 지정이 고시가 되면은 그 고시된 토지 등 소유자 수의 과반수로서 추진위원회를 구성할 수가 있고 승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단독 시행자인 사업 시행자인 지정개발자를 신탁회사로 하는 경우에는 우리 법 27조 1항 3호에 보면은 조합 설립에 준하는 이상가는 동의를 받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다시피 재개발은 4분의 3 수의 면적의 2분의 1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당연히 추진위원회 구성이 더 빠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머지는 조합 설립에 동의하는 수준을 갖춰야 되는데 그 순서를 따르면 그렇게 된다는 것이고요.
추진위원회가 제대로 진행을 해 나가지 못하게 되면은 나중에 지정개발자인 사업 시행자로서 신탁사가 들어오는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당연히 지정개발자의 승인을 받게 되면은 기존의 추진위원회는 취소 처리로 의제가 된다는 거, 이 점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특히 양자의 싸움은 바람직하지 않고 서로 경합이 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사업 시행자의 동의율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많이 갈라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비 기본계획 속에 포함되지 않으면 정비 계획을 변경을 해서 추가로 또는 신설로 정비 예정구역을 집어넣어야지만 사업 시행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안양시의 정비 기본계획이 틀입니다. 그래서 수촌 A블록이 요번에 들어갔지만 여러분도 아다시피 지금 기존에 들어갔던 거 빼고도 15개가 이상이 지금 추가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추가로 됐는데 저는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나머지 사업장들, 예를 들어서 안양구동 행정복지센터 주변, 만안초등학교, 만안도서관 주변 쭉 해서 15가지가 추가가 됐는데 이 사업장들이 어떻게 해서 오늘과 같이 정비 예정구역으로 포함되고 있는지 여부를 좀 알아두시면은 향후에 다른 사업장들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좀 첨언을 드릴까 합니다. 말씀드렸듯이 2020년 3월 9일 날 안양시는 2030 정비 기본계획을 처음으로 만들었어요. 그 만들면서 재개발 사업장에 대해서 9개를 이렇게 정리를 해서 먼저 출발을 했던 것이죠. 이렇게 출발했던 것은 노후불량하고 기타 재개발의 구역지정 정비 계획 요건을 충족하는 현장부터 먼저 1단계로 집어넣어 놓고 그 다음부터 또 기다리고 있다가 여러분들과 같이 15개를 추가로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정비 예정구역으로 고시된 것은 빼놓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 15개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수촌 A블록의 진행상을 알게 되면은 나머지 15개 여러분들의 구역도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진행됐던 과정들을 알려드리고 온고이지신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지나온 발자취를 알게 되면 또 그 뒤를 따라오는 사람들도 알게 될 테니까. 그래서 2020년 3월 9일 날 안양시는 2030 정비 기본계획을 수립 고시해서 첫 번째로 재개발 재건축 예정구역을 9개를 설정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이후로 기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15개의 추가 구역들이 이제 입안 제안이나 입안 요청을 하게 됐는데, 그 중에서 수촌 A블록을 샘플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22년 10월 21일 날 동의서 70%를 받아가지고 재개발 입안 제안을 요청을 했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앞으로 재개발 사업으로 갈 테니까 추진 재개발 정비 예정구역으로 좀 포함시켜줘라. 그래서 앞으로 재개발로 입안할 수 있도록 요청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이듬해 1월 달에 안양시는 이 의견을 받아들여 가지고 수촌 A블록 등에 대해서 2030 정비 기본계획을 반영을 하고 수촌 A구역을 도시계획 용역을 발주 예정을 했던 것이죠. 이 도시계획 용역은 실제로 정비계획 입안 제안을 하는 게 그냥 해주세요 하고 의견만 낸다고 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도시계획 도서도 만들고 측량도 하고 계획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것은 도시계획 업체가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발주를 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23년도 4월 23일 날 수촌 A블록 재개발 사업 설명회를 좀 가진 바 있고요. 그래서 계속 진행해 나오다가 올해 1월 29일 날 드디어 완성이 돼서 2030 정비 기본계획 변경 공람을 하게 되면서 수촌 A블록과 함께 추가로 확대되는 15개를 집어넣어서 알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쭉 보면은 행정복지센터 주변, 만안초등학교 주변, 만안도서관 주변 이렇게 해서 재개발 현장들을 쭉 추가를 해 놓은 것이 눈에 띕니다. 여기는 2차로 추가로 된 것은 다 재개발 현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갔다 왔던 9번째 나오는 수촌 A블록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나머지 사업장에 대해서도 같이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2월달 말고 한 두 달 뒤에 25년도 4월 16일 날은요, 이렇게 올라가서 안양시 도계위 심의 결과에 보면은 여러 가지 의견이 나와요. 그래서 이 의견들을 기본계획을 변경을 하면서 재공람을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15개 사업 현장들한테 일부 구역계를 변경을 했고 면적이나 경계가 좀 바뀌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는 건폐율이나 용적률 등 밀도 계획을 좀 정리를 했고, 제일 중요한 것은 정비 예정구역으로 신축이 늘어나게 되면은 구역이 정비 예정구역에 대한 행위 제한을 걸겠다고 하는 의사표시가 들어가 있어요. 뭐 뒤에 가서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행위 제한은 신축 쪼개기나 이렇게 되면은 야, 이게 충분히 정비계획으로 진행된다 라고 생각했을 때 사람들은 그 일반 건축물을 부시고 다세대나 연립주택을 짓는지 신축을 짓게 되든지, 우리는 이걸 신축 쪼개기로 합니다만은, 나머지는 또 토지를 분할하거나 이렇게 해서 토지하고 주택을 분할해 가지고 주택의 수를 늘리게 되니까 그런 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하는 정비 예정구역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의견을 담은 것이 제 공람의 취지입니다. 그리고 이거 끝나고 나서 이제 오는 6월 달에 2030 정비 기본계획이 변경이 고시가 돼서 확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사업장, 특히 오늘 갔다 온 수촌 A블록의 경우도 여기에 맞춰서 재개발 정비 예정 구역이라고 이제 바뀌게 되겠죠. 지금은 가칭 수촌 A 마을 재개발 이렇게 써놨는데 이제 그 정비 예정구역의 사업명이 바뀌게 되고 정리가 될 겁니다. 확정일 즉시 행위 제한을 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24개 정비 예정구역에 대해서는 행위 제한을 할 생각이다 라고 얘기를 기본 교시에 나와 있고, 그 내용에 보면은 건축물이 건축이나 토지의 분할, 그 다음에 일반 건축물을 집합건물법으로 전환하고, 그러니까 다세대를 다가가거나 이렇게 전환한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세대나 연립주택을 지면서 거기 상가의 부분이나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그 상가의 지분 쪼개기를 제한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clears throat> 건축물 대장 중에서 집합건물 대장의 전유 부분을 분할하는 것. 이게 상가를 쪼개는 것이고, 아까 저 세 번째 집합건물로 전환은 뭐냐면은 구분 소유로 되어 있지 않고 공유로 되어 있던 것들을 각각을 쪼개가지고 소유권을 나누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6월 달에 2030 정비 기본계획 변경이 확정이 되면은 그 고시일 즉시부터 3년으로 제한을 하게 되고 1년 안에서 또 연장을 해서 총 4년까지 연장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비 예정구역으로 확정이 되게 되면은 앞으로 이 사업 절차는 어떤 것인가 라고 궁금해 하셨습니다. 그 답을 말씀드리면은 정비 예정구역에서 예정자를 떨어내고 정비구역으로 지정하는 것이 그 지금의 그 목적입니다. 근데 여러분도 아다시피 작년 12월 3일 날 도정법이 개정되면서 패스트 트랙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저 표를 보시면 그동안에는 정비구역 지정 내지는 조합 설립 때까지 사실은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어려웠는데 법이 바뀌면서 정비 예정구역이 지정이 되고 나서 정비구역으로 가는 단계에서 미리 추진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도록 앞당겨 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6월 4일부터 혜택을 받게 되니까 지금 정비 예정구역이 6월 한 중순에 된다고 가정을 할 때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시면 7월 달에는 추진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되면은 훨씬 빠르게 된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열심히 하시면은 구역 지정 되기 전까지 조합 설립에 대한 동의를 거둬놨다가 구역 지정 되자마자 조합 설립을 빨리 서두르면 내년 정도에도 조합 설립을 받을 수 있지 않나, 여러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비 예정구역이 확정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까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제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위해서 먼저 정비 예정구역이 되어야지만 그 다음 단계로 소유자들이 우리 정비계획 세워주세요 라고 하는 정비계획의 입안을 제안하거나 또는 요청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비계획 입안을 제안할 때는 토지 등 소유자가 할 수 있었는데 요번에 법이 바뀌게 됐으니까 구역정 전에도 추진위원회까지도 같이 할 수 있다. 여러분 아까 설명했죠. 그래서 토지 등 소유자나 또는 미리 추진위원회를 먼저 구성을 해버리면은 토지 등 소유자의 60% 또는 토지 면적의 2분의 1의 동의를 받아야지만 입안 제안이 가능하고, 입안 제안을 안양시에다 하면은 안양시는 60일 이내에 반영을 할 건가 말 건가를 통보를 해주게 됩니다. 통보를 해주고 나서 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안양시는 주민에게 서면 통보하고 주민 설명회를 하고 30일 이상 공람 공고를 별도로 또 거치게 됩니다. 저번에 했던 공람 공고는 미안하지만 여기에 관련된 공람 공고가 아니고 기본계획을 변경하기 위한 공람 공고라는 것이죠. 이렇게 절차를 거쳐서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안양시에서 해서 정비구역이 지정 고시가 되면은 바로 추진위원회 구성도 되면서 조합 설립도 되는 이런 절차를 걷게 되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여기는 투기과열지구가 아닌 일반 지역이긴 하지만 먼저 정비예정구역, 그 다음에 정비구역, 그 다음에 추진위원회, 그 다음에 조합의 인가를 받게 되는 절차를 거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주의하게 될 것은 우리 그 도시정비법 39조에서는요, 조합원의 자격이라고 하는 조문을 둬가지고 정비사업의 그 조합원의 경우에는 재개발은 그 구역 안에 있는 모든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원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같이 하나를 공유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 부모 자식 간에 또 한 세대가 여러 주택을 갖고 있는 경우도 있고 또 한 사람이 다주택을 갖고 있는 경우도 이렇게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도정법에서는 특히 재개발 사업의 경우에 지금 하나를 여럿이 공유하고 있거나 부모 또는 자식 간에 1세대가 포함되어 있는데 세대별로 구성원이 하나씩 갖고 있어서 여러 주택을 갖고 있다든지 또는 한 사람이 여러 주택을 갖고 있을 경우에는 이것은 그 대표자를 선정해서 한 사람을 조합원으로 보고 그 한 사람한테 분양 신청을 해서 그 사람이 분양 신청을 해서 공급을 받도록 결국은 하나를 주겠다라는 것이죠. 그 중에서 특히 주의할 것은 뭐 공유나 1세대의 경우도 물론 중요하긴 하겠습니다만은 조합 설립 인가를 받고 나서 선호 다주택자 내가 3개의 주택을 갖고 있었다고 할 때 2개 팔고 하나를 갖고 싶다라고 해서 매매하는 경우에는 그 주택을 두 개의 주택을 매매를 했는데 그 사람한테 단독적인 조합원의 자격이 안 간다는 거죠. 그래서 세 주택 또는 두 주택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조합 설립 인가 전에 미리 매매할 것은 매매하고 자기는 하나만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사업이 너무 잘 돼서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됐을 경우에는 이 나머지 한 사람도 갖고 있다가 재개발의 경우에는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는 갖고 있다가 이후에는 그것도 제대로 다른 사람한테 매매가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물론 예외 조항은 좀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위험의 준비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조합원의 자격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 그런데 이 도정법 39조에서 규정을 하고 있지만 여기에 못지않게 안양시 도시정비 조례에서 주택 공급에 관한 기준들을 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안양시 도시정비 조례 29조를 통해서 재개발 사업의 분양 대상을 검토하셔야 될 것으로 봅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들 좀 드릴 말씀이 있는 게 지금은 제가 한 하루 전에 통보를 받았어요. 그래서 사업 설명회에서 주민들한테 좀 설명을 해달라고 했습니다만은 여러분 아다시피 지금 24개의 사업장들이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6월 달에 출발하는 사업장들이 15개가 되는데 좀 시간을 주셔서 여러분들이 저희들한테 요청을 해주시면은 사업장별로 자세히 분석을 해서 필요한 사업장들은 설명회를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법무사 법인 기린의 전연규 대표고 이쪽 정비사업만 26년 이상을 했습니다. 또한 도시개발 신문에서 유튜브를 찍고 또 전연규의 재건축 재개발 TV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주로 유익하고 좋은 소식만 전하는 이런 유튜버로서 저희들한테 설명 요청을 해오면 충실하게 분석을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